1946년 7월에 괴산 중고등학교가 개교를 하게 됩니다. 1945년 8월 15일 이 나라 이민족이 해방하였기에 해방 이후에 참 많은 인재와 일꾼이 필요한 시점에 괴산 중고등학교 출신의 많은 사람들이 우리나라를 재건하고 또 중흥하는 그 일에 많은 헌신을 해서 괴산 중고등학교는 지금까지도 명문 중에 명문이라 그렇게 일컬음을 받고 있습니다. 그런데 괴산 중고등학교의 역사를 보면 처음에는 제대로 된 건물을 지을 수 있었던 것이 아니라 해방 이후에 얼마나 힘들었습니까? 그러므로 흙벽돌로 볏짚으로 엉성하게 학교를 짓고 그곳에서 이제 선생님들과 아이들이 함께 공부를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어느 날 밤에요, 학교에 화재가 일어났습니다. 지금은 밤에 경비를 세우는 분도 있고, 그런 일이 있어서 화재가 나도 금방 그거를 진압을 했을 텐데 그런 일이 없으니까 밤새도록 활활 아주 잘 탔던 것입니다. 다음날 이제 공부를 하기 위해서 학교에 학생들이 왔는데 갑자기 학교가 사라져버린 거예요. 망연자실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그 자리에서 아이들이 막 울며 불며 우리 이제 어떻게 또 공부하냐고 막 그러니까 교장 선생님이 마당으로 아이들을 모아놓고 울지 마라. 옛말에 전화위복이라는 그런 말도 있다. 이 화가 우리에게 왔지만 이거를 복으로 바꾸고 우리가 흙벽돌로 져서 이런 일이 생겼으니까 앞으로는 제대로 된 벽돌로 학교를 지어보자. 그리고 그곳에서 공부하자. 그러니까 여기저기서 믿을 수 없다고. 아니 그런 일이 이 괴산 골짜기에 어떻게 일어나냐고. 그렇게 실망스러운 표정을 짓습니다. 그리고 송재형 교장 선생님은 그때부터 벽돌을 구하는 길을 백방으로 찾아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요, 괴산의 정부에서 터널을 뚫으려고 벽돌을 한참 갖다 놨는데 당시에는 터널을 뚫는 기술이 제대로 있지 않아서인지 중단이 됐어요. 그래서 괴산 터널을 지으려고 하는 산 밑에 벽돌이 산만큼 쌓여 있는 것입니다. 그래가지고 그 담당자한테 연락해서 정부의 허락을 받아가지고 그 벽돌 가지고 괴산 중고등학교를 지어라. 그래서 학생들이 신이 나가지고요, 그 벽돌을 다 날라다가 다시 학교를 짓고 공부를 시작할 수 있다는 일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전화위복, 바꿀 전이죠. 재앙화입니다. 또 이제 오히려 위고요. 위라고 해석할 수 있고 복복입니다. 그래서 재앙을 바꿔서 오히려 복이 되는 그러한 일이 또 우리 가운데도 늘 있기를 바랍니다. 저는요, 지난 한 주간 누구에게도 말하지 못하고 끙끙 앓는 일이 있어요. 사실 지난주 우리 마장 거기 그 철렁다리 갔잖아요. 제 마음만 철렁거리고 있었어요. 표현하진 못했지만. 어떤 일이 있었냐면은 얼마 전에 노회가 있었잖아요. 그 노회가 영등포 교회에서 있었는데 여기서 새벽 기도 끝나고 집에 갔다가 그 노회를 참석하면 러시아워에 걸려서 1시간도 좋고 2시간도 걸려서 결국엔 노회에 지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생각 끝에 제가 새벽 기도를 마치자마자 일찍 영등포 교회를 간 겁니다. 지하 주차장으로 내려가 보니까 아니나 다를까 아주 텅텅 비어 있더라고요. 그리고 여기에 주차할까 저기에 주차할까 이렇게 봤는데 차 두 대가 이렇게 널찍하게 벌려져 있고 그런 주차 공간이 예비되어 있고요. 그 공간에서 저에게 소리를 이렇게 냅니다. 이리로 오세요. 이리로 오세요. 운전을 한 지가 제가 20, 30년, 벌써 30년이 훨씬 지났는데 뭐 거기에 주차하는 건 일도 아닙니다. 자신감 있게 좀 새벽 기도라 약간 비몽사몽간이긴 하지만 그렇게 이제 뒤로 차를 주차를 합니다. 근데 갑자기 깜짝 놀라서 보니까 제가 차를 살짝 긁었어요. 근데 그 차가 벤츠예요. 제가 얼마나 많이 그 사정을 알고 있겠습니까? 마음의 스크래치가 나고 고민이 됩니다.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그런데 목사 때문에 평신도가 상처를 입으면 되겠습니까? 그래서 연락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노회를 준비하려고 새벽 일찍 나온 권사님 중에 한 분이 내려오더니 어느 교회 목사님입니까? 그래서 샛별교회예요. 아니 왜 이렇게 일찍 오셨어요? 그러게 말이에요. 그리고 제가 보험 처리하시라. 제가 다 감당하겠다고. 그렇게 하고 이제 며칠이 지났습니다. 철렁다리에 마음은 철렁거리고 그리고 그 다음날 전화가 왔는데 그분이 목사님 안녕하세요 그랬는데 예. 제가 그 범퍼를 다 수리하지 않고 그 스크래치 난 부분만 수리를 했습니다. 아, 그래요? 그럼 제가 비용을 지불하면 되겠네요. 그랬더니 아니에요 목사님. 제가 다 하겠습니다. 목사님 오히려 좋은 일 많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요, 오히려 아주 너무 좋은 사람을 만나는 화가 변해서 얼씨구 얼씨구 복이 됐구나. 이렇게 전화위복의 일이 나에게도 있구나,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사실상 현실적으로는요, 우리에게 복이 오기보다는 화가 올 때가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몰라요. 그 화가 치밀어 올라서 그곳에 주저앉고, 왜 하나님 저에게 이런 일이 있습니까? 왜 이러한 고난을, 고초를 당해야 됩니까? 그런 화들이 우리에게 얼마나 몰려오는지 몰라요. 그러나 하나님의 사람은 반드시 믿음으로 화가 변하여 복이 되는 그런 놀라운 역사를 하나님을 통하여 우리 가운데 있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러한 교훈을 성경에서 가장 많이 보여준 사람이 바로 다윗입니다. 다윗은요, 얼마나 많은 화를 억울하게 당했습니까? 다윗이 사울을 죽이려고 한 적 한 번도 없습니다. 근데 그 사울이 오히려 다윗을 죽이려고 하고 10년 동안 쫓아다닙니다. 얼마나 이렇게 저렇게 억울한 일을 많이 당했는지 모릅니다. 이루 헤아릴 수도 없습니다. 그러나 그때마다 다윗의 인생이 왜 명품이고 그가 왜 성군 중에 성군이고 많은 사람들로부터 추앙을 받는지 우리가 알 수 있는 사실은, 화의 자리에서 그는 머물러서 주저앉고 포기하고 낙심하고 낭망하고 좌절하고 그 자리에 주저앉은 것이 아니라 그 화가 변하여 복이 되는 그런 것을 하나님의 능력을 입어서 그 자리에서 다시 일어나는 모습을 통하여 우리는 다시 한번 교훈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자리가 바로 그런 자리입니다. 다윗은 이제 통치 말년이 되었고요. 여기저기서 레임덕 현상도 일어났을 것입니다. 다윗은 점점 힘이 약해지고 또 체력과 또 여러 가지 힘이 빠지는 상황 속에서 그는 어떤 결단을 내리냐면 군대의 장관 요압에게 너는 저 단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 인구를 조사해서 싸움에 나갈 만한 사람의 수를 헤아려라. 다윗이 지금 어떠한 마음입니까? 여러분 다 그 다윗의 마음을 간파할 수 있습니다. 그는 나이가 점점 들수록 하나님을 의지한 것이 아니라 그의 권력을 유지하기 위하여 군사력의 힘을 빌리려고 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사무엘하에 보면 오히려 요압 장군이 왕이시요 우리의 주는 하나님이신데 어떻게 이런 일을 행할 수 있습니까? 어떻게 이런 범죄를 하나님 앞에 우리가 해서 되겠습니까? 오히려 요압이 다윗을 훈계합니다.
아니나 다를까 하나님 진노하셨고 갓 선지자를 통해서 다윗에게 세 가지 하나님의 징벌을 선택하라는 거예요. 하나는 7년 동안의 기근입니다. 이스라엘을 가보신 분은 알지만 7년 동안 기근은요, 그 나라는 살 수 없는 거예요. 1년 동안 비만 안 와도 이스라엘은 땅이 쩍쩍 갈라지고요, 다 기근으로 죽는 것입니다. 7년 기근 어렵습니다. 그러면 석 달간 네가 대적에게, 원수에게 너 쫓김을 당할래? 다윗은 10년 동안 사울에게 쫓김을 당한 그러한 삶을 살았습니다. 도망자의 삶은 신물이 납니다. 하나님, 그건 할 수 없습니다. 그러면 3일간의 온역이다, 전염병이다. 하나님 그걸 선택하겠습니다. 그 일로 7만 명이 죽고 하루아침에 브엘세바에서 단까지, 단에서 브엘세바까지 이스라엘이 다 장례식장으로 변하고 한 집꼴로 여기저기 어머니의 통곡 소리가 들려옵니다. 어떻게 합니까? 이 일을 어떻게 감당합니까? 큰 위기를 맞이한 것입니다. 여러분, 잠시 우리가 출애굽의 그런 여정을 한번 돌아가 봅시다. 출애굽하는 상황을 보세요. 마지막 하나님의 재앙이 뭐였습니까? 장자의 죽음입니다. 바로가 완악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하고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지 않았을 때 하나님은 그러한 마지막 재앙인 장자의 죽음으로 애굽 땅을 치셨습니다. 바로의 장자들, 종의 장자까지, 가축의 생축의 첫 그러한 가축까지 다 하나님이 치셨습니다. 한순간에 애굽이 장례식장이 되었고 그 울분과 원망과 원성과 그러한 이 폭발하는 이러한 마음을 바로는 감당할 수 없었던 것입니다. 그러한 자신을 향하는 이러한 원망을 다른 곳에 돌릴 수밖에 없었고, 그래서 바로는 울며 겨자 먹기로 600승의 병거를 이끌고 바로의 군대를 이끌고 누구를 쫓아간 거예요? 모세를 쫓아가다가 바로 홍해에 다 수장된 거예요. 가고 싶어서 가고 싶은 그러한 마음이 바로에게는 그런 갈등이 있었지만 자신을 향한 그런 원망의 마음을 다른 곳으로 돌린 거예요. 바로 지금 다윗은 동일한 원망과 원성 가운데 거했고 큰 위기와 화를 겪게 된 것입니다. 그 화를 다윗은 어떻게 다루었습니까? 어떻게 처리했습니까? 어떻게 전화위복의 역사를 이루었습니까? 오늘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시는 메시지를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 1절 말씀 우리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다윗이 이르되 이는 여호와 하나님의 성전이요 이는 이스라엘의 번제단이라 하였더라.
어디에다가 이는 하나님의 번제단이요 성전이라 말했습니까? 바로 오르난의 타작마당. 사무엘 하에는 이 오르난을 아리우나라고 표현합니다. 아리우나는 여부스식 표현이에요. 그러니까 그는 여부스 족속이었던 거예요. 근데 오르난이라고 하는 것은 히브리어로 오르난이라 그의 이름을 이제는 유대식으로 히브리식으로 표현한데, 바로 이 오르난의 타작마당에서 이곳은 하나님의 전이요 이곳은 하나님의 번제단이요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실 여러분, 하나님은 복 주시기를 기뻐하시는 분이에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왜 이스라엘에 7만 명을 치셨을까요? 다윗의 죄가 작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이 얼마나 아프고 죽어가는 이스라엘의 그러한 모습과 울부짖는 어머니들의 절규 앞에 하나님은 이제 하나님의 사자가 오르난의 타작마당에 있을 때 이제 이스라엘을 치는 것을 멈추라 라고 한 그곳이 바로 오르난의 타작마당. 그곳에서 다윗은 철저히 회개합니다. 21장 17절에 보면 하나님께 아뢰되 명령하여 백성을 계수하게 한 자가 내가 아니니이까? 범죄하고 악을 행한 자는 곧 나이니이다. 이 양떼는 무엇을 행하였나이까? 청하건대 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의 손으로 나와 내 아버지의 집을 치시고 주의 백성에게 재앙을 내리지 마옵소서. 다윗이 전화위복의 역사를 이룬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모든 화의 원인이 자신에게 있다는 것을 철저히 깨달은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은 그 화를 다른 사람과 다른 곳에서 돌리지 말고, 하나님, 이 모든 화가 저 때문입니다. 이 모든 원인이 저에게 있습니다. 하나님, 저를 용서하여 주시고 저의 잘못을 깨닫게 하여 주시고 저를 통하여 우리 가정과 제 자신과 우리 공동체에게 임한 이 모든 화를 이제 멈춰주시고 걷어주시고 복으로 바꿔 주옵소서. 자신의 모든 죄를 하나님 앞에 오롯하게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미련한 사람은 그런 화를 자꾸 외부에게 돌립니다. 누구 때문이야? 누구 때문에 이러한 일이 있어? 나는 잘못 없어. 그러나 다윗은 하나님 앞에, 하나님, 나와 우리 가정 때문에 이런 일이 있는 것입니다. 더 이상 양떼를 치지 마옵소서. 더 이상 양떼를 죽이지 마옵소서. 하나님, 차라리 저를 치소서.
그 화를 제대로 묵상할 때 우리는 복을 기대하게 될 줄 믿습니다. 얼마 전에요, 대한축구협회가 국정감사를 받았습니다. 그런 일이 쉽지 않아요. 축구협회가 감사를 받을 일이 없는데 이번에 감사를 받았더니 위법사항이 27가지가 나왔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위법사항에 대하여 정정할 것을 국회에서 또 대한체육협회를 통해서 그렇게 권면하고 그러한 것을 지시사항을 내렸습니다. 그런데도 여전히 축구협회 책임을 맡은 사람들은요, 아, 우리는 잘못이 없다. 옛날부터 이런 일들은 그냥 일어났던 일이다. 내가 잘못이 아니다. 내 밑에 있는 사람들이 실수한 것이다. 자꾸 그 잘못을 돌립니다. 그럴 때 화는 복으로 변하지 않는 것입니다. 더 이상의 발전은 없는 거예요. 우리는 철저히 우리 자신의 잘못을 기억하고 깨닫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며 화의 자리에서 복을 바라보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로는요, 2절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다윗이 명령하여 이스라엘 땅에 거류하는 이방 사람을 모으고 석수를 시켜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할 돌을 다듬게 하고. 다윗은 오르난의 타작 마당에서 하나님 앞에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고 난 이후에 성전을 건축할 재료들을, 스터프들을 다 모으고 있는 거예요. 사람들도 모으고 또 이제 다 재료들도 모으고 필요한 그러한 모든 것들을 다 준비하는 거예요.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는데 여러분, 다윗은 하나님 앞에 성전 건축을 하고 싶었지만 하나님은 허락하셨습니까? 하나님은 NO! 왜요? 너는 너무 많은 피를 흘렸어. 거룩한 하나님의 성전을 너는 지을 수 없고 너의 아들 누가? 솔로몬이 지으리라. 그런데 우리는요, 간과한 사실이 있는데 다윗은요, 하나님 앞에 성전 건축을 허락받지 못했지만 받은 것이 있는데 그게 바로 설계 도면을 받은 거예요. 설계도를 받은 거예요. 그래서 다윗은 오르난의 타작 마당에서 화 자리에 함몰되어 주저앉고 포기하고 낙심하고 낭망한 것이 아니라 그곳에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의 비전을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얼마든지 화가 올 수 있어요. 저는요, 제 개인적인 화도 있지만 성도들이 전화해서 목사님 기도해 주셔요. 이럴 때마다 마음이 철렁철렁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우리의 인생은 복만 오는 게 아니에요. 복만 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얼마나 복보다는 화가 많이 밀려오는지 몰라요. 그런데 그 자리에서 우리는 화를 묵상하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의 비전을 믿음으로 바라보고 기도하고 기대하고 나아가는 믿음의 거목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다윗의 위대한 점이 바로 여기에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치시는 재앙에 위축되지 않고 그곳에서 하나님께 설계 도면을 받고 성전 건축을 다 솔로몬은 그냥 진행만 하면 모든 것이 그대로 건축되어질 수 있도록 모든 것을 다 준비했습니다. 요즘 우리는요, 다음 세대에 대한 고민이 참 많이 있습니다. 여기도 다음 세대, 저기도 다음 세대, 정부도 다음 세대, 또 교회도 다음 세대, 학교도 다음 세대. 방화초등학교 가면요, 충격을 받습니다. 학생들이 없어요. 이제 곧 폐교위기입니다. 우리 산골에 살고 있나요? 강원도, 예, 김봉두 뭐 이런 선생님 그 골짜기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까? 서울시예요. 여러분 놀랍죠? 가양동에 있는 한강을 바라보는 그 학교들이요, 폐교를 위기에 맞고 있어요. 유치원이 아이들이 없습니다. 다음 세대를 고민하고 있는데, 여러분, 저는요 말씀을 준비하면서 깨달은 사실이 있는데, 다음 세대는 고민하는 것이 아니라 철저히 준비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 다음 세대를 철저하게 준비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목사님, 다음 세대가 없는데요. 준비해. 하나님 주시는 비전을 붙잡고 우리 교회에 통해서 우리 교회의 교회학교 교육 시스템을 통하여 위대한 계산 중고등학교의 그러한 나라를 재건한 인재와 같은 믿음의 일꾼들이 쏟아져 나와야 될 줄 믿습니다. 마지막으로요, 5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다윗이 이르되 내 아들 솔로몬은 어리고 미숙하고 여호와를 위하여 건축할 성전은 극히 웅장하여 만국의 명성과 영광이 있게 하여야 할지라. 그러므로 내가 이제 그것을 위하여 준비하리라 하고 다윗이 죽기 전에 많이 준비하였더라. 얼만큼이요? 많이 준비해요. 다음 세대는 많이 준비하는 거예요. 여기서 우리가 공감하지 못하는 부분은 내 아들 솔로몬은 어리고 미숙하다. 여러분, 솔로몬은 어리고 미숙하지 않았어요.
세상에서 가장 지혜롭고 뛰어난 그런 능력을 갖고 있었습니다. 근데 왜 이렇게 고백하고 있느냐? 여러분, 솔로몬이 혹 교만하여 오르난의 타작마당을 잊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을 때 감당할 수 없는 화가 올 것을 다윗은 이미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화의 자리에서 우리는 다 복을 기억합니다. 지난 한 주간 우리에게 밀려왔던 화를 하나님이 복으로 바꿔주실 줄 믿습니다. 경제적으로 어려운 문제를 하나님께서 오히려 더 헤아릴 수 없는 복으로 여러분들에게 갚아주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그런데 복을 받고 있는 그 상황 속에서 화를 생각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러나 지혜로운 사람은 하나님 주시는 복을 누리면서 얼마든지 하나님 앞에 교만하면 다시 화가 올 수 있다는 그런 것을 우리는 경계하고 또 경계할 때 그 사람이 진짜 믿음의 사람인 것입니다. 존 스펜서가 쓴 선물이라는 책을 보면 선물은 바로 오늘입니다. 오늘이 있다는 것이 우리에게 선물입니다. 그런 얘기합니다. 그러나 과거는 그냥 흘러갔다고 끝이 아니라 과거를 반드시 교훈 삼으십시오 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누리는 어떤 사람에게 물어보면 지금 행복하십니까? 너무 행복하대. 너무 평안하대. 그 자리에서 우리는 얼마든지 화가 올 수 있다는 것을 경계하고 하나님 앞에 겸손히 기도하며 동행하며 하나님 보시는 주시는 복으로 복주머니로 날마다 빚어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